스토브리그의 꽃 FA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막이 됐습니다. 이제 내일부터 FA 선수들은 모든 구단과 계약을 자유롭게 맺을 수가 있고, 우선 협상 기간이 없어진 지 꽤 됐죠, 이제는. 이렇기 때문에 FA 시장 이제는 뭐 썰도 많고, 네, 참 여러 가지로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 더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됐고, 올해는 이제 샐러리캡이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이 각 팀의 눈치 싸움, 또 돈을 안 쓰던 구단이 조금 돈을 푸는 그런 현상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총 스물한 명의 선수가 시장에 나오게 됐습니다. 오늘 케이비오는 어, 이천이십삼 년 FA 신청 명단을 승인을 했고요. 이 명단에 든 선수들은 내일부터 열 개 구단과 자유롭게 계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기존의 FA 등급제에 더해서 샐러리캡까지 도입이 된 상황입니다. 그래서 FA 명단이 스물한 명이기 때문에 구단은 자팀 에프에이를 제외하고 외부 FA 선수를 세 명까지 데려올 수 있습니다. 지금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C등급 보상 선수가 발생하지 않는 에프에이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어, 지금 이 C등급 선수들은 오히려 더 이적 가능성이 높아졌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알아보기 전에 샐러리캡 제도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케이비오가 구단별 연봉 총액 제한, 즉 샐러리캡, salary가 영어로 급여죠. 네, 샐러리맨 뭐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상한선을 두고 운영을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총액이 백십사억 이천오백삼십팔만 원이고요. 엘지트윈스의 연봉 총액은 백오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. 여기서 이제 연봉이 당연히 올 시즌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오르는 선수들이 있을 거고, 또 FA 선수들과 계약을 맺으면 이 금액은 어 조금 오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근데 이제 한 번 오버되는 건 괜찮아요. 한 번 초과가 된다면 초과분의 오십 퍼센트를 벌금으로 내야 하고, 이 초과 금액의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크지 않은 금액이 어, 벌금으로 나갈 것으로 보이는데, 이제 두 번 연속 초과를 했을 때가 문제입니다. 두 번 연속 초과를 하면 벌금이 늘어나고요. 그리고 이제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지명권이 아홉 단계 하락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다음 이 신인 드래프트의 샐러리 캡을 두 번 위반하게 되면 다음 연도의 신인 드래프트, 만약에 일 라운드 전체 구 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다 하면 이 지명권이 이 라운드 전체 십팔 순위까지 아홉 계단이 하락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일 라운드 맨 뒤로 열 번째 다음 열한 번째로 밀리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단계가 하락을 해버리기 때문에 뭐 일 위 팀이든 하위권 팀이든 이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가장 잘하는 신인을 뽑을 기회가 어, 좀 사라진다, 뒤로 밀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FA 등급별로 선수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A등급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현희 선수, 키움의 투수죠. 어, 스물한 경기 등판을 했고, 선수가 올해 뭐 선발로 기복도 좀 있었고 부상도 있었고 본인이 선발을 원해서 로테이션에 자주 들어갔지만 기대만큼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습니다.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FA 기회가 조금 밀렸죠. 어, 징계를 받으면서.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좀 떨어진 상황에서 에프에이를 맞이하게 되었고, 유강남 선수 올해 역시 많은 경기를 뛰고 많은 수비 이닝을 소화했습니다. 하지만 결국에는 타격 성적이, 어, 예전만큼 못 치면서 두 자릿수 홈런도 못 때려냈고 조금 타격에서 침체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, 채은성 선수 초, 시즌 초반에 조금 부상으로 합류가 늦어졌습니다만 여름 이후에 정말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주면서 또 기대만큼 치다가 가을에 살짝 부진했어요. 어, 사구 이후에 조금 부진한 채로 시즌을 마쳤는데 어쨌든 간에 이 내야수로서 일루수로서 포지션 변경에는 완벽히 또 성공한 채은성 선수고, 박동원 선수, 어, 키움에서 얼마 안 있다가 이제 기아로 올 시즌에 야심차게 기아가 영입을 했는데, 사실은 이 박동원 선수도 체력 저하를 여름 이후에 노출하면서 많은 홈런과 또 펀치력 그리고 뭐 오피에스가 좋기는 하지만 확실히 박동원은, 어, 여름 이후에는 체력적으로 좀 퍼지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보여줬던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요. 박민우 올 시즌 백사십사 경기 중에 이 마흔 경기나 일단 결장을 했습니다. 이 선수가 그리고 성적이 이 그래프로 따지면 우하향되고 있기 때문에 지지난 시즌에는 징계로 인해서 많은 경기를 날렸다면 지난 시즌에는 조금 부진했던 기간이 길었죠. 그러면서 어, 삼 할 타율에도 실패를 하고 또 출루율, 장타율도 많이 하락했던 박민우 선수였고, 유일하게 이제 빠른 발 정도는, 어, 이십 도루 이상을 기록하면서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줬고요. 박세혁 선수, 이 선수도 A등급입니다. 어, 백이십팔 경기에나 출장을 했는데 이 선수도 이제 오피에스가 예, 영 점 칠이 안 되거든요. 어, 홈런 세 개밖에 기록하지 못했기 때문에 타격 성적이 하락한 상태에서 FA 시장에 나오게 되었고요. 이 FA 등급별로 보상이 있는데 A등급에 해당하는 선수가 타팀에 이적하면 이 영입한 팀은 원소속 구단에게 해당 선수의 이천이십이 년 연봉의 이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상금, 그리고 이십 인 보호선수 외에 보상선수 한 명을 지명을 해서 원소속 구단에 줘야 하는데, 이거 아니면은 이제 보상선수 없이 보상금만 받겠다는 팀도 있습니다. 그것도 됩니다. 그 경우에는 해당 선수의 이천이십이 년 연봉의 삼백 퍼센트, 그러니까 세 배에 해당하는 보상금을 원소속 구단에 지급을 해야 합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B등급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B등급은 엔씨 선수들이 좀 많습니다. 그 전에 이제 정찬헌 선수, 어, 트레이드로 또 팀을 바꿔 입은 서건창 선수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이제 FA 신청을 하지 않았는데, 정찬헌 선수는 자격이 되니까 시장에 나왔습니다. 스무 경기 올 시즌 팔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 오 승 육 패 오 점 삼육. 아, 포스트 시즌에서는 중간에 이제 엔트리에서 제외가 되면서 본인의 첫 한국 시리즈 경험을 하지 못한 채로 시즌을 마쳤는데, 과연 정찬헌 선수가 새 팀을 찾아서 혹은 키움과 계약을 맺어서 또 선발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기대가 되고, 어, 제가 봤을 때 올해 FA 최대는 역시 이 선수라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 에프에이를 맞아서 B등급이 된 양의지 선수인데요. 백삼십 경기, 어, 지명타자 출장도 있었지만, 어, 스무 개의 홈런을 또 때려내면서 특히나 이제 전반기에 굉장히 부진하다가 후반기에 살아나면서 양의지는 양의지다라는 것을 보여주었고요. 또 엔씨의 또 노진혁 선수, 전반기에 이 선수도 고생을 많이 했지만 후반기에 성적 끌어올리면서 열다섯 개의 홈런을 쳤던 노진혁 선수도 시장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재학 선수, 올해 안 좋았죠. 네, 열일곱 경기밖에 등판을 하지 못했고 삼 승 팔 패로 성적이 좋지 않았지만 어쨌든 이 FA 시장에 나왔던 이재학 선수고요. 또 권희동 선수, 지난해 이 박민우 선수와 함께 어, 마신 권희동 선수도 나왔는데 올해 여든한 경기밖에 출장하지 못했습니다. 오 홈런 이십이 타점으로 부진했고 부상이나 이런 것들이 좀 겹쳤죠. 그리고 외야에서 또 손아섭 선수, 박건우 선수가 합류를 했고 마티니 선수까지 이 외야 쪽에 단단하게 외야를 고정시켰기 때문에 뒤에 말할 이명기 선수, 권희동 선수 입지가 많이 좁아졌고, 김상수 선수, 올해 이 선수도 부상으로 고생을 많이 했고 이제 삼성 내야진이 이재현, 김지찬, 뭐 김영웅 이런 선수들로 이제 세대 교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김상수 선수의 입지도 굉장히 좁아졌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B등급 선수까지 정리를 해봤고요. B등급 보상은 지난해 해당 선수 연봉의 백 퍼센트와 또 이 보상 선수 이십오 인 보호 선수의 보상 선수 한 명을 원소속 구단에 지급을 해야 되고요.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연봉만 이백 퍼센트 주거나 둘 중 하나의 보상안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상 선수가 발생하지 않는 C등급입니다. 어, C등급 선수가 많습니다. 에스에스지 랜더스 올 시즌 뭐 선발 불펜 오고 가면서 좋은 활약을 보인 이태양 선수가 C등급 저는 최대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태양 선수가 시장에 나왔고요. 또 에스에스지 우승하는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책임졌던 또 일 루 외야 볼 수 있는 유틸리티 플레이어 오태곤 선수가 시장에 나왔고요. 엘지 트윈스에서 다시 한번 부활에 성공한 김진성 선수도 시장에 나왔습니다. 예순일곱 경기에 등판을 했고, 엔씨 다이노스의 이 털릴 것 같으면서도 올 시즌은 크게 털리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. 구원승 오 승이나 챙기고 이 점대 평균 자책점에 오른 원종현 선수도 첫 FA. 아, 이 선수가 참 이 대장암을 이겨내고 에프에이까지 정말 인간 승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원종현 선수도 시장에 나왔고요. 이명기 선수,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권희동 선수와 함께 입지가 많이 줄어든 선수죠. 올 시즌 구십사 경기밖에 출장하지 못했고 이 칠십칠 안타 이십삼 타점으로 계속해서 성적이 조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첫 에프에이를 얻은 이명기 선수였고, 또 신본기 선수, 이 선수 상당히, 어, 선행을 많이 하고 또 인성이 참 좋은 선수인데 FA 기회를 얻어서 신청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칠십사 경기에서 주로 이제 대수비, 어, 마지막에 뭐 대주자 요원, 그리고 이제 주전 내야수들이 다쳤을 때는 스타팅으로 나오면서 케이티의 빈자리를 또 훌륭하게 메워준 신본기 선수가 FA 시장에 나왔고요. C등급 야수 최대어는 저는 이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바로 삼성의 오선진 선수인데, 올 시즌 이 삼성 내야수들이 계속 뭐 부상당하고 공백이 있고 할 때 오선진 선수가 이 자리를 아주 훌륭하게 메워줬죠. 이 백 경기에 출장을 해서 이 할 칠 푼 육 리 삼 홈런에 이십사 타점. 지난해 끝나고는 사실은 FA 신청을 안 했는데 올해는 이제 성적도 오르고 하니까 FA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 같고요. 이제 롯데의 강윤구, 한화의 장시환 선수도 신청을 했는데 이 히어로즈의 공교롭게도 둘 다 있었던 선수들이죠. 예, 근데 이제 장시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, 어, 지금 개인 어, 십팔 연패 기록을 깼죠. 예, 심수창 해설위원의 기록을 깼습니다. 근데 이제 심수창 해설위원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장시환 선수가 오 패도 있지만 뭐 십구 연패 뭐 하긴 했지만 올 시즌에 십사 세이브 구 홀드를 했습니다. 리드 상황에서 이렇게나 많이 막았다라는 거까지 어, 심수창 위원이 얘기한 대로 저는 공감이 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큰 관심은 없을 것 같고요. 육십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사 점 삼팔을 기록한 장시환 선수까지 스물한 명의 선수를 소개해봤습니다. C등급 보상은 연봉만 보상금으로 지급을 하면 되기 때문에 지난해 뭐 박병호 선수처럼 이적을 하는 경우가 좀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C등급 선수들 어느 팀 유니폼으로 갈아입을지 상당히 또 관심이 쏠릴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FA 시장이 개막이 됐습니다. 어, 내일부터, 어, 내일 바로 이제 영 시부터 이제 선수들이 자유롭게 모든 팀과 협상을 할 수가 있고요. 계약 소식, 과연 일 호 계약은 누가 될지 나오는 대로, 특히나 이 LG트윈스 누구를 영입할지, 누구와 재계약을 할지, 누구를 보내게 될지 요거에 대해서도 양사장의 트윈스볼 채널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드리고요. 이벤트 이번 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밥을 사드립니다. 댓글 참조하시기 바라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